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 갱신입니다. 오늘 볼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5절에서 16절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먼저 우리 추수감사절 유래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우리 또 렘넌트들이 준비한 영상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장절을 지금 우리말로 뭐라 한다고요? 추수감사절. 매년 3번 꼭 지키래요. 그리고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빈손으로 안 오셨지요? 하나님께 감사의 헌금 준비하셨지요? 혹시 한 렘넌트가 있으면은 <laughs> 오늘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꼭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을 적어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올 한 해 하나님 내게 주신 너무 많은 응답들, 축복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감사합니다. 전 성도들이 대면으로 예배하는 시간을 사모하는 마음 주셔서 담대하게 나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기에 울릉도 간 것 감사합니다. 백신 주사 맞고 크게 안 아팠던 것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코로나에 안 걸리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 취임 예배를 앞두고 전 성도들이 기도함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수술 받게 된 것 감사합니다. 그렇게 적었습니다. 감사 수준이 그 사람의 신앙 수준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고 있는 여러 가지 감사들이 있지요. 나는 언제 감사하고 있는지, 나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지 한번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한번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무슨 감사요? 후불 감사입니다. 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 엄청 중요한 일이 하나 있었죠. 우리나라에 뭐지? <laughs> 했는데 수능을 쳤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고3이 한 명 있었죠? 네, 저 고3이 한 과목을 잘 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한 과목만 그 등급에 딱 맞추면 된대요. 그래서 그 한 과목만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근데 그 한 과목이 등급에 안 맞게 나왔다. 그래도 감사해야 되겠죠. 근데 나왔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떤 렘넌트는 성적이 올랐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또 어떤 렘넌트는 내가 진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어떤 렘넌트는 옷이 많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그런 렘넌트도 있었어요. 즉 뭡니까? 응답 주셔서 감사하는 거. 근데 응답을 주셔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주신 응답에 감사하는 거, 그것도 중요한 거예요. 맞죠? 근데 그런 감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감사, 불신자도 할 수 있는 감사, 그게 바로 후불 감사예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감사는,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는 그거보다 더 높은 수준의 감사예요. 바로 그 감사가 어떤 감사요? 몰라요? 무슨 감사요? 선불 감사. 다니엘이 조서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게 바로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고 있는 선불 감사입니다. 뭐예요? 전혀 감사할 수 없는 상황과 문제 앞에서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잘 되던가요? 우리 렘넌트들? 친구가 나를 완전 배신했어. 완전 나를 왕따를 시켜. 감사되던가요? 솔직히 잘 안 되잖아요. 나한테 큰 어려움이 생기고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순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게 잘 안 되지잖아요. 저는요, 거기에 대한 감사가 어떤 거는 1년 지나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고백했던 적도 있어요. 어떨 때는 그것이 점점점 시간이 앞당겨져요. 전에는 1년, 2년 지나서 감사했던 게 요즘은 한 달, 6개월, 어떤 때는 하루 지나서 하나님께 감사가 되어져요. 신앙의 연륜이 이렇게 쌓여지면서 그게 감사가 되어지더라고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것도 훈련시켜 주잖아요. 그렇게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를 고백하세요. 그래야 그것이 바로 누구에게 한 방 먹이는 겁니까? 마귀에게 한 방 먹이는 겁니다 하고 훈련시켜 주잖아요. 그래서 전혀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됩니까? 감사해야 됩니다. 옆에 있는 불신자가 들으면은 저 또라이 아니야? 할 정도로 모든 일에, 특별히 좋지 않은 일에, 문제 앞에서 무엇을 고백하라고요? 감사합니다. 고백하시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감사 수준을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범사에 감사합니다. 뭡니까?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좋은 계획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저는 저희가 몇 년 전에 그 선교지에서 나올 때 그 순간 감사가 안 됐었어요. 근데 한참 지나서 감사했어요. 대구에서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쪽으로 올 때에 감사가 안 됐었어요. 나쁜 X 주먹 쥐어주고 두고 보자 얼마나 잘 사는지 제가 그랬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누가 손해예요? 제가 손해예요. 내가 손해예요. 계속 그분들을 향하여서 나쁜 마음, 미워하는 마음 계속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제 몸이 상하게 돼요. 그런데 어느 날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기 시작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감사가 되어졌어요. 선불감사, 범사감사, 이 축복 누리게 되어졌어요. 우리 여러분들도, 우리 렘넌트들도 오늘 말씀 들으시면서 후불감사는 당연히 하는 것이고, 선불감사, 범사감사, 또 우리 주보에 보니까 핍박감사, 또 뭡니까? 무응답감사, 모든 일에 감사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왜 그렇게 감사해야 되냐? 감사를 놓쳐버리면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없대요. 승리가 안 된대요. 광야길 이스라엘 백성들이 끄떡하면 원망불평 했잖아요. 물 없으면 물 없다고 원망하고, 배고프다고 원망하고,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하고, 다 원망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뭐라 했어요? 광야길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서 원불짜불 한다라고 했잖아요. 원망, 불평, 짜증, 불신앙. 완전히 네 세트를 다 했던 사람들이 광야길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저는 전에 그 출애굽기를 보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 아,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바보들이야? 하나님이 그 홍해 바다 쫙 갈라져 가지고 건너게 해주셨는데 그걸 그새 다 잊어버렸나? 하나님의 능력을 다 잊어버리고 물 없으면 물 없다고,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고기 먹고 싶으면 고기 먹고 싶다고 저렇게 원망 불평 짜증내고 저럴까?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 모습을 쳐다보면서 성경을 보면서 에이그 이 바보들, 머리 나쁜 것들 이랬었어요. 근데 제가 20대 때 출애굽기를 쫙 쳐다보면서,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습이 바로 누구다? 바로 나구나. 하나님이 내게 어마어마한 축복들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린 것처럼 내가 잊어버리고 지금 내한테 없는 거에 대해서, 지금 나한테 주어진 문제와 안 좋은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달라 그러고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냐 그러고 떼쓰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누구 모습이다? 바로 내 모습이구나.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마귀는 시시때때로 우리가 감사하기보다는 뭐하게 한다고요? 원, 불, 짜, 불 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감사를 놓치게 하려고 항상 우리 소유리를 딱 째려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참 감사를 회복하시는 우리 창녕 함께하는 교회 모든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결국 광야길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됐어요? 다 죽어버렸어요. 20대 이후 사람들은 하나님 다 죽여버렸잖아요. 20대 이하의 사람들만 하나님이 가나안으로 다 데려가셨잖아요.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요. 네. 그래서 감사 갱신 하셔야 됩니다. 그럼 감사 갱신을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내가 왜 감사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구체적으로 감사를 실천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일 먼저 그럼 내가 왜 감사해야 되냐? 너무 중요한데요. 이 부분들이 너무 중요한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1번, 2번 이 내용들을요, 아직은 특별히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은 머리로 알고 있어요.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2는 4 알듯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인도해 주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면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 나는 죽으면 천국 가는 하나님 백성이야. 나의 모든 미래는 다 하나님이 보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셔. 이걸 뭐로 어떻게 알고 있다고요? 머리로 알고 있어요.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배우듯이 알고 있는 이것이 나중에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 가슴으로 알게 되고 믿어지고 감사하는 그런 날이 오시기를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게 기도하실 거예요. 저도 우리 자녀들이 어릴 때는 하나님, 저 충만이, 주은이, 주한이가 알고 있는, 머리로 알고 있는 저 하나님이 가슴으로 알고 느껴지고 믿어지고 감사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했었어요. 여러분들도 그 응답 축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어요. 맞아요. 우리 집사님 말씀처럼 살려주셨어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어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과 뭐 하신다고요? 함께 with, 함께 하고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고 계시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어떻게 하세요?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들으신대요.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미래를 다 보장하고 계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것이 믿어지는 거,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맞지요? 아니에요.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미래를 보장하고 계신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이 여러분 감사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것도 다 이유예요. 내가 감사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그렇게 감사할 때에, 모든 일에 감사할 때에 나의 영육간이 치유되어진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참 감사했던 일이 있었어요. 화요일이 되면은 우리 의료인 다락방을 가잖아요. 그 의료인 다락방에 우리 1학년, 초등학교 1학년, 그리고 6살 우리 렘넌트들이 있어요. 지난번에 얘기했죠. 창세기 3장 이야기했는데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울고불고 난리 났었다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 그 가정에 들어가서 복음의 빛을 비췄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어요. 이번 주 화요일 날 그 두 명이 저한테 뭐라고 하냐니까, 사모님, 지난번에 그 뱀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뱀 이야기 한번 해보래요, 저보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괜찮겠어? 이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쪽에 가가지고 인형 들고 와가지고 둘이서 인형을 딱 안고요. 자, 이제 시작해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요, 제가 창세기 3장에 대한 이야기를 쭉 했어요. 울고불고 난리난 줄 알았어요. 근데요, 그 이야기를 다 들어요. 창세기 3장에 있는 이야기. 그 뱀의 몸속에 마귀가 들어왔다. 근데 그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너희들의 마음속에 계신 거다 하고 복음을 다시 정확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너무 감사했었어요. 우리는 안 돼도 감사, 돼도 감사, 모든 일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사를요, 구체적으로 실천하시는 겁니다.
올 한 해 동안 제가 먼저 이렇게 감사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우리 렘넌트들이 감사헌금을 할 때 감사의 제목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하고 미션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올 한 해 동안 나를 인도해 주시고 또 나에게 주신 응답과 축복들을 생각하시면서 감사의 기도문을 한번 적어보세요. 감사의 기도문을 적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에 응답이 일어나요. 크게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 다음에 중요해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감사 기도문을 쭉 적어 내려가면은 내 마음속에 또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확 임하는 그런 시간이 되실 겁니다. 제가 목사님께 질문했어요. 감사 기도문 적기인데 왜 성경 구절은 이거예요? 하고 <laughs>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감사 기도문을 적으면 마음이 평안해지잖아. 평강이 임하잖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맞죠? 잘 모르겠는데요 하는 렘넌트는 오늘 나중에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반별 공과 시간에 한번 조용히 감사 기도문을 한번 적어보세요. 진짜 내 마음속에 평강이 임하는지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감사의 내용이 담겨 있는 찬양을 듣고 부르기. 골로새서 3장 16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하자고요? 찬양하고. 시편 기자는요 더 심해요. 뭐라 했는지 알아요? 119편 164절에 내가 하루 7번 주를 찬양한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7이라는 숫자가 완전 숫자예요. 7번 찬양한다는 말은 하루 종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노래 뭐 유행가도 들으시겠지만 이왕이면 이번 주에는 감사에 대한 찬양들을 많이 들으시고 또 많이 부르시길 바랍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그 찬양도 부르시고, 제가 많이 듣는 찬양은 우리 피아 찬양이에요. 범사에 감사를 주심이네. 나의 감사는 마르지 않네. 고난 중 더욱 풍성하리. 믿음 가지고 감사를 찾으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그런 찬양이 있어요. 피아 찬양 중에. 그래서 그런 찬양들을 한번 많이 들으시고 또 많이 부르시길 바랍니다. 어렵지 않지요? 쉽죠? 감사의 내용이 담겨있는 찬양 듣고 부르기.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매주 감사 헌금 도전하기. 저는 너무 감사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어른들도 잘 안 하는 것들을 그 감사 헌금을 실천하고 있는 거 너무 감사해요. 계속 그렇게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주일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감사 내용을 적는 걸 주일날 하면 안 돼요. 언제 해야 돼요? 토요일날 해야 돼요. 그런데 이런 렘넌트가 있을까 봐 혹시나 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마 우리 교회는 없을 거예요. 내가 감사 헌금 하니까 주정 헌금은 안 해도 돼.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아, 감사 헌금은 감사 헌금대로 하고 주정 헌금은 주정 헌금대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 헌금 시간은 어떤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경제 축복 사인 받는 시간. 그러니까 하나님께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헌금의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불평, 불만, 짜증 말 많이 하지 마시고 이번 주에는 특별히 집에서 감사의 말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서도 우리 어른들에게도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고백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전도일지 대상자입니다. 오늘은요 중요한 날입니다. 나중에 우리 성례식, 우리 유아 세례식과 성찬식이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 반별로 모여서 전도일지 하실 때에 그 성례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오후에는 우리 신남선 선교사님 오셔가지고 선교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그 두 가지를 위해서 오늘 전도일지 꼭 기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한 주간도 히브리서 11장 1절, 이사야 60장 1절에서 5절의 언약을 붙잡고 구원의 길 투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왕 서밋 도전 계속해 주시고요. 미션의 감사갱신입니다. 나는 어느 수준의 감사인지, 나는 후불 감사만 하고 있는지, 나는 선불 감사도 하고 있는지, 나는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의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 기도문 적어보기, 또 감사에 대한 찬양을 듣고 부르기, 매주 감사헌금 도전, 그리고 감사를 고백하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도일지 발표는 김건우 렘넌트 박수해 주시고, 다음 주는 김민수 렘넌트입니다.
일시 2021년 11월 14일 장소교회 대상자 현장 양혜민. 하나님, 이번 주 월요일 때 개인 양육을 합니다. 개인 양육을 할 때 혜민이가 와서 같이 개인 양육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진짜 혜민이 왔어요. 월요일 날 혜민이가 와가지고 말씀 양육을 지금 2주째 받고 있어요. 계속해서 말씀 양육 받고 교회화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혜민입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올 2021년 한 해 코로나로부터 우리 교회와 렘넌트들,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주 전 성도가 대면 예배를 사모하여 담대히 나와 은혜 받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함께 하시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교회 중심되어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이 마음 변치 않고 주를 위해 교회를 위해 더 많이 헌신하고 수고하는 렘넌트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렘넌트들의 기도 후원자, 물질 후원자의 축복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